경남 통영에 위치한 삼덕항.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도 귀한 손님 참돔을 만나기 위해 전국에서 강태공들이 모였습니다. 새벽 잠도 마다하고 출조 준비를 서두르는데요. 이제 곧 최고의 참돔 낚시 포인트로 향할 겁니다.
바깥장덕이라고 욕지도하고 자사리 그 중간섬에 있는 조그마한 무인도 섬입니다.
음. 아,
참돔이 마리수는 많이 안 나도 좀 씨알급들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예. 최근에 좀, 몇 정도 보시는?
가면 한 50cm 정도는 한두 마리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새벽 3시. 모든 준비를 끝낸 뒤 9명의 강태공들을 실은 배가 드디어 출발했습니다. 한껏 기대감을 가지고 왔지만 오늘 날씨가 영 도와주지 않는데요.
지금 바람은 없고요. 비 예보가 조금 잡혀 있는데 낚시하는 데는 크게 지장을 안 줄 걸로 이래 예상이 됩니다.
배로 1시간을 달려 도착한 포인트. 조사들은 곧바로 참돔 맞을 준비를 서두르는데요. 먼 바다로 나온 만큼 대물 참돔을 기대해 보지만 이게 웬걸. 첫 손님은 뜻밖의 녀석입니다. 고등어떼를 만나고 만 건데요. 좋은 징조인지 불길한 징조인지 강태공들의 낚싯대엔 한동안 고등어만 걸려 올라옵니다. 출항한 지 2시간. 고등어떼가 지나고 묵직한 입질이 오기 시작했는데요. 대구에서 온 베테랑 조사에게 찾아온 영광스러운 첫 입질. 하지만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아 보입니다.
얼마 정도 됩니까, 크기가?
30 한 3? 이제 올라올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이제 비가 오는데도 이렇게 첫 입질이 이쁜 고기 올라오니까 오늘 열심히 해서 큰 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laughs> 너무 작아서 부끄럽습니다. <laughs>
첫 입질 후 다들 손이 바빠지기 시작합니다. 곳곳에서 참돔과 조사관의 팽팽한 힘겨루기가 이어지는데요. 창원에서 온 장인과 사위의 낚싯대에도 사이좋게 동시에 참돔이 걸려들었습니다. 갈수록 크기가 큰 녀석들이 올라오기 시작하는데요.
어우, 두 마리 한꺼번에 다 잡았어.
이거 낚시 재미가 쏠쏠하시겠어요.
아니, 사위분하고 장인분하고 같이 잡았어요. 같이 올렸어요.
그렇네.
<laughs>
기분 좋지? <laughs> 둘이 같이 올리신 게 기분 좋지요.
참돔 낚시는 가짜 미끼를 이용한 타이바라부터 갯바위와 선상 낚시까지 다양한데요.
오늘 시도한 방법은 흘림 낚시입니다.
일단 입질이 다른 어종에 비해서 확 가져가는, 화끈하게 줄을 확 가져가는 입질, 그게 저는 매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줄을 확 가져간다.
예, 원줄을, 찌를 안 보고 있어도 뭐가 졸고 있으면 잠이 깰 정도로 줄을 확 가져갑니다.
전문 낚시인이 아니더라도 간단한 장비와 채비만으로 즐길 수 있는 감성돔 선상 낚시와 다른 돔 낚시와는 다르게 오로지 찌낚시로 진검승부를 봐야 하는 뱅에돔 낚시. 그리고 바다의 폭군 돌돔은 돔 중 가장 강력한 입질과 힘을 자랑하며 최상의 횟감으로 인기가 높은데요. 그중에서도 참돔 낚시는 이 시기에 강한 손맛을 느낄 수 있지요.
도미과 어류 중에서 참돔이 경제적 가치가 감성돔과 더불어 가장 큰 어종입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채색이 붉고 그리고 채측에 푸른 반점이 나 있는 게 특징적인데, 이러한 붉은 채색과 푸른 반점 덕에 낚시꾼들 사이에서는 바다의 미녀로 불리고 있습니다.
새벽부터 시작된 낚시가 중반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오전 9시 무렵 오늘 유일한 홍일점 조사에게도 입질이 오기 시작했는데요. 올해 처음 도전했다는 바다 낚시.
우네, 우네. 참돔이 우네, 억울하다고.
참돔의 강렬하면서도 짜릿한 손맛을 본 소감이 궁금하네요.
잡았어요. <laughs> 바다의 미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물고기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색깔도 예쁘고.
예.
그런데 이상하게도 한번 참돔을 잡기 시작하니까 연이어 여자 조사에게만 입질이 옵니다. 참돔이 같은 미녀를 알아봐서일까요? 크기도 점점 듬직하게 커집니다.
아까 거보다 그래도 씨알이 조금 좋아졌네요. <laughs> 원래 제가 어복이 별로 없는데 오늘 용왕님이 저한테 어복을 주시고 가셨나 봐요. <laughs>
그렇지요. 아무리 실력이 뛰어나도 바다 낚시는 어복이 중요하지요. 또 입질이 온 것 같은데요.
지금 몇 마리째입니까?
5마리째입니다.
말을 잘 들어요.
배 후미로 자리를 옮겨도 어복은 계속됩니다.
채비도 딱 봐봐.
통영은 넣으면 나와요.
채비도 안 바꾸고 딱 시키는 대로 하고 있잖아.
우리 어르신에게도 참돔 소식이 심심찮게 들려오는데요.
손맛을 꽤 본 강태공들 얼굴에 미소가 떠나지 않습니다.
어르신 몇 마리째입니까?
7마리.
비가 와서 조금 춥긴 한데 한번 할 때마다 땀이 나가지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10시간의 조업 동안 대물은 아니지만 참돔은 끊임없이 올라왔는데요. 오늘 참돔의 서식 포인트를 잘 선정했나 봅니다.
이 큰 숨 암초가 있습니다. 그 이제 고기 서식지도 될 수 있고 이제 참돔이 그런 이제 열을 타고 놀아요.
참돔의 서식 수온은 10도씨에서 25도씨 사이에 서식을 하고 있으며 모래와 펄이 적절히 혼합이 되어서 저서생물의 밀도가 높은 바닥 환경을 가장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 참돔을 잡았던 재훈규 씨도 4시간이 지난 뒤에야 두 번째 참돔을 만났답니다.
의지하고 첫수하고 나서 4시간 동안 쉬지 않고 있습니다.
고진 감내네요.
<laughs> 이 고진 감내가 아닙니다, 이거.
낚시가 끝난 후 어창을 들여다보니 싱싱하고 씨알 좋은 참돔이 가득합니다. 갓 잡아 올려 싱싱한 데다 산란기를 맞아 몸집도 통통한데요. 5월부터 적기로 꼽히는 참돔의 강렬한 손맛을 느낀 강태공들. 이대로 헤어지기 아쉬웠는지 회포를 풀기 위해 간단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싱싱한 참돔은 곧바로 먹어도 참 맛있지요. 정말 먹음직스러워 보이는데요. 무엇보다 같이 고생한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것이 낚시의 또 다른 재미가 아닐까요?
참배!
10시간 비를 맞고 건져 올린 참돔의 맛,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을 겁니다.
참돔 맛도 좋고요. 오늘 날씨가 굳어가지고 많이 떨었어요. <laughs> 참 맛있네요. 먹어보니까.
일단 너무 쫄깃하고 바로 잡아서 먹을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고, 그래서 이제 젊은 사람들이나 뭐 이런 분들이 좀 뭐 연인이든 친구들끼리든 같이 동참해서 한 번쯤은 오셔서 손맛, 입맛 다 맛보시길 권장해드리고 싶어요.